안녕하세요. 희망을 드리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삼 점 오 톤 올뉴마이티 광폭 윙바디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차량의 강점은 팔레트가 여덟 장도 들어갈 수 있지만요, 지금 저희가 새 윙으로 지금 다 교체를 해놓은 상태로 새로운 마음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모든 경정비를 마친 상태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면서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이천십구 년식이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안에 내부까지도 깔끔하고 뒤에 공간이 있는 슈퍼캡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차량 내부까지도 깔끔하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까지 잘 들어오는 내비게이션이고요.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실주행거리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비상등가 잘 들어가고요. 자, 라디오까지 잘 나오고 에어컨까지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수동 차량이고요. 네. 차량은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내경 길이는 사천칠백이고요. 그렇죠? 그리고 높이는 이천이백, 폭은 이천이백삼십으로서 새 윙, 광폭 새 윙으로 저희가 교체를 다 해놓은 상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새 윙 안에 내부 모습입니다. 와, 오늘 완전 새 걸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너무나도 좋습니다. 자, 팔레트도 여덟 장 들어갈 수 있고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이어서 영상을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이제 추우신데 겉옷 챙겨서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